세계 각국이 탄소 중립을 앞다투어 선언하는 등 이제는 탄소 중립은 새로운 기준이자 지향점이 되고 있습니다. 지구상에서 가장 풍부하고 효율이 높은 에너지원이 수소라고 합니다. 화석연료 중심의 에너지원을 수소로 대체하는 등 기존의 에너지 정책과 패러다임도 수소를 중심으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습니다.
19년 1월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을 통해 수소시범도시 조성 계획을 발표하고 10월 수소시범도시 조성 및 수소도시 확산 방안을 발표하였으며 2019년 12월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특히 안산 수소시범도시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하여 전담팀을 신설하고.
행정안전부에서는 K-뉴딜의 일환으로 또 K-뉴딜의 중요한 목적으로 지역균형 뉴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 지역균형 뉴딜은 그 지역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디지털 뉴딜 또는 그린 뉴딜을 생성하고 발전시키는 것인데, 이런 지역균형 뉴딜의 좋은 사례로서도 우리 안산의 이번에 수소도시로서의 여러 모습이 나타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